오늘 치킨 뭐 먹을래?
치킨? 황금 올리브?
비씨?
프라다?
프라다?
아, 프라다 좀 좋긴 해. 이게 약간 양념이 있어가지고 좀 약간 라이트한 감이 있긴 해.
음, 그치.
이게 또 저녁에 먹기 또 좋거든. 내가 바로 시킬게.
맞긴 해. 음, 좋았다.
딱대 딱대. 어, 좋아요.
음, 음. 너 팔월 십사 일에 뭐해?
팔월 십사일?
응.
잠깐 기다려. 팔월 십사일? 아무것도 없긴 해.
팔월 십사 일 날 우리 여름 수련회 있긴 해.
여름 수련회? 아, 살짝 좀 부담스럽긴 해.
음, 안 가면 후회할 것 같긴 한데.
또 그것도 그렇긴 해.
음, 여름 수련회 티셔츠도 주긴 해.
티셔츠? 잠옷은 진짜 개꿀이긴 해.
좋긴 해.
그렇긴 해.
음, 근데 안 가면 후회할 것 같긴 해.
그것도 그렇긴 해. 하나님이랑 권태기여서 좀 쉽지 않긴 해.
음, 그래 보이더라.
그렇긴 해.
음, 꼭 필요할 것 같긴 해, 너한테.
그렇긴 해. 가야 해.
음, 어, 그래서 금산 갈래 말래?
갈래 말래.
갈래 말래?
갈래 말래.
갈래 말래?
갈래 말래.
갈래 말래?
갈래 말래.
간다고? 오케이!
오케이!